오늘 영상이 재수생 공부량 영상 마지막이거든요. 할 얘기가 많아서 저렇게 이제 목차를 가져왔으니 바쁘신 분들은 제 수능 응원 받고 이제 기 받으셔서 내일 이제 수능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수능 응원 먼저 해드릴게요. 내일 이제 좀 긴장도 많이 되실 텐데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보시면 찍은 것도 다 맞추시고 네, 슈퍼 초 대박 낼 수 있으니까 뭐 구독하시면 이제 수학 주관식도 찍어서 맞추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구독하시고 내일 이제 화이팅해서 열심히 보면 진짜 수능 원하는 거 다 이루실 수 있을 테니까 너무 이제 긴장하지 마시고 네, 다들 잘 되실 거예요. 저도 많이 긴장이 되는데 누구나 다 긴장될 겁니다. 긴장되는 자기 자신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오늘 푹 자시고 네, 내일 수능 잘 보고 오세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재수생 공부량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번 주에 이제, 그러니까 지난주랑 그리고 이번 주 이렇게 한 열흘 정도의 공부량인데요. 저는 일단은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를 8시까지 공부하고 10시에 자고 이렇게 보냈어요. 제가 보통 11시 반에 자서 한 6시쯤에 이제 일어났거든요. 물론 제가 한 7월까지 헬스를 했어요. 7월 말까지 헬스를 해가지고 그때는 좀 더 일찍 일어나고 아침에 한 1시간인가 1시간 반인가 그렇게 헬스장에서 보내고 그 다음에 하루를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최근엔 또 이제 헬스도 안 하다 보니까 체력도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10시에 자서 6시에 일어나고 뭐 그렇게 좀 일주일을 보내니까 지금 확실히 체력이 좀 많이 쌓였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10시에 잘 거고요. 또 내일 좀 더 일찍 일어나야겠죠. 그렇고 그리고 공부 같은 경우에는 좀 마무리를 많이 했습니다. 사탐이 좀 많이 후달리는 것 같아가지고 사문을 1일 2실모를 했던 것 같고요. 근데 아직도 사문이 좀 불안정해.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사문을 어렵게 내겠죠. 쉽게 낼 것 같지 않습니다. 생윤도 마찬가지고 국영수는 그냥 적당히 그냥 뜨거운 물로 나올 것 같고 뭐 사탐은 불로 나오지 않을까 그냥 제 뇌피셜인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어쨌든 사문도 이제 열심히 했으니까 잘 나오기를 그냥 바라고 있고 생윤도 좀 빈틈이 좀 보이던데 그것도 좀 걱정이 되긴 하나 잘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들 잘 되실 거고.
그리고 확실히 제가 좀 타임 어택에 약하긴 하더라고요. 제 성격상 좀 막 손가락 걸기 그런 거 잘 못하는데 이제 3원 1, 2 실무하면서 손가락 걸기를 겁나 많이 연습하면서 이제 좀 타임 어택에 체화된 인간으로 다시 돌아왔고요. 작년에 화원할 때 진짜 타임 어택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그 기억도 났습니다. 확실히 경제를 선택 안 한 것도 다행인 것 같아요. 경제 뭐 덕후 풀 때마다 자꾸 타임 어택에 후달려가지고 그때도 좀 힘들었는데 생유는 그래도 타임 어택이 없다 이건 아니지만 그냥 모든 선지 하나하나 꼼꼼히 읽고 그냥 그런 느낌이라서 막 타임 어택이 세진 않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윤 3문은 이제 마무리를 지었고요. 뭐 영어 같은 경우에는 뭐 별로 못했어요. 아, 어떡하지? 근데 뭐 기본 실력 있으니까 기본 실력으로 뚫어내겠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많이 못했는데 그냥 기본 실력을 믿어야 될 것 같고, 올해도 뭐 기조 비슷하겠죠. 공통은 뭐 한두 문제 정도 어려울 것 같고, 미적도 이제 한 28, 30번이 어렵게 나오겠죠. 네, 그래서 다들 잘 보실 겁니다. 아니 뭐 어렵게 나와도 그럼 다들 어려운 거니까 뭐 공통이 좀 무겁다 그러면 아 뭐 다들 어려운 거네 하고 그냥 대담하게 이제 넘기시면 됩니다. 맞출 수 있는 것만 다 맞춰도 1, 2등급 나와요 라고 말하면 너무 기만인가? 어쨌든 이제 잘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 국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 EBS 문학을 다시 복귀해봤고요. 아, 근데 좀 현대시가 좀 중요한 작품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현대소설은 연계 안 되겠죠? 현대시, 고전시가 고전소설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고, 고전소설, 아, 근데 이것도 제가, 아니, 뭐 모르겠다. 그냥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언매 같은 경우에도 다시 또 이제 복습을 했고, 어, 아, 좀 긴장되네. 사실 국어가 좀 변수긴 하거든요. 제 국어 실력이 좀 그냥 좀 부족하긴 합니다. 객관적으로 현역 때도 국어를 많이 공부했는데 뭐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도 아, 자신감 있게 내일 봐야죠. 네, 자신감 있습니다. 자신 있어. 잘 될 겁니다. 네, 그렇게 뭐 국어 우기분 다 못 듣긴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일단 중요한 것들은 일단 했고요. 네, 국어도 이제 이 정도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고, 네, 이렇게 재수생 공부량이 끝났네요. 아, 삼수생 공부량으로 돌아온 일은 없을 겁니다. 네. 아니, 삼수할 생각 없고요. 현역보다 당연히 잘 나올 거지만 만에 하나 이제 못 나온다 하더라도 삼수 생각은 없다. 네, 삼수생 공부량은 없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진짜 마지막이네요, 이게. 자, 어쨌든 이렇게 재수생 공부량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이제 그 다음 이야기 해볼게요. 자, 이제 제 수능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수능 망한다고, 수능 못 본다고 인생 안 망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이 이제 인생이 이제 새옹지마다 이런 한자성어인데요. 정말 공감하는 게, 저도 작년에 어쨌든 저는 공부를, 그러니까 또 뭐 악플 달릴까봐 좀 짜증나긴 하는데 어쨌든 저는 공부를 열심히 해온 사람이고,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이제 수능을 어쨌든 열심히 그냥 좀 중요하게 준비했던 사람이니까 작년에 수능 못 봤을 때 진짜 너무 그냥 기분이 그랬는데요. 막상 이제 또 재수 열심히 하면서 여러 가지 깨달은 것들도 있고 그냥 삶의 태도도 좀 배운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유튜브 하면서 또 많은 것들을 좀 그냥 뭐 경험을 했잖아요. 그래서 또 뭐 나쁘지 않았어요. 정말 인생은 새옹지마입니다. 그리고 또 뭐 학벌이 당연히 좋으면 좋죠. 이것도 예전에 어떤 구독자분이 좀 고민을 토로하시길래 제가 학벌은 약간 남자의 키 같은 거다. 뭐 남자의 키도 클수록 이제 좋은 거지만 뭐 좀 키가 작다고 해서 뭐 인생을 못 사는 건 아니잖아요. 좀 불편할 순 있죠. 본인이 컴플렉스가 있으면. 그냥 딱 그 정도잖아요. 학벌도 마찬가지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좀 비유를 그래도 좀 잘한 것 같습니다. 학벌 좀 안 좋아도 다른 부분들 열심히 노력하면 잘 살 수 있어요. 키 작은 남자가 뭐 돈도 많이 벌고 또 성격도 좋고 뭐 운동도 하고 그러면 뭐 잘 살아갈 수 있듯이 뭐 그냥 그런 의미입니다. 어쨌든 수능을 망해도 이제 잘 살 수 있으니까 내일 무조건 다 맞아야지, 1등급 맞아야지 이런 부담감은 안 느끼면 좋겠다. 뭐 그냥 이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 시험은 기세다. 이것도 정말 당연한 말이지만 정말 중요한 자세입니다. 자신감이 많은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이제 자신감 있게 시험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좀 쫄고 들어가면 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평가원이 당신을 평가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도 어쨌든 내일 보게 될 수능 시험지도 결국 내년 후배들, 공팔들이 볼 기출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기출을 좀 미리 본다, 그걸 평가한다, 여러분들이 시험지를 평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자신감 있게, 좀 자만이랑 자신감은 다른 겁니다. 자신감 있게 시험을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자신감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못 본 책들, 못 본 강의들 있을 거예요. 저도 이제 꽤 있거든요. 풀다가 좀 유기한 책들도 있고 모의고사도 있고 한데 당연히 저도 좀 불안한데 그냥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그 수능 출제하시는 교수님들이 하필이면 딱 그 강의, 그 교재를 딱 보고 아, 이런 식으로 출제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그냥 그렇게 상상을 하시고 시험을 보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못 본 것들에서 좀 유사하게 나왔어. 근데 뭐 그거 지금 바꿀 수 없잖아요. 지금 그거 다 볼 수도 없고. 그럼 그냥 차라리 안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설령 내일 나왔더라도 그냥 순수 실력으로 뚫어낼 수 있을 겁니다. 평소 열심히 했다면. 그냥 이제 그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고요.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이것도 정말 중요한 이야기거든요. 빌런이랑 변수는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럼 기왕이면 그냥 있다고 생각을 하고 수능장에 들어갑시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제 변수는 뭐가 있었냐면 일단 영어를 보는데 일단 첫 번째로 약간 거기 고사장의 음질이 좀 안 좋았어요. 스피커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은데 그게 약간 무슨 의미냐면 영어 듣기라는데 약간 에코 현상이 있는 거예요. 이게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으나 이번에 그 EBS 문학의 지리산 뻐국새 있잖아요. 거기서 한 마리의 뻐국새가 뭐 말하면 여러 마리가 말하는 것처럼 들렸다. 그런 대목이 있잖아요. 약간 작년에 수능장 영어 듣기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냥 분명히 한 명이 말하는데 여러 명이 말하는 것 같아. 그 약간 조금 약간 멘탈이 흔들리긴 했어요. 여러 번 들리니까. 근데 또 뭐 시험 내내 그랬던 것도 아니고 그냥 가끔 일부 대목에서 그렇게 되길래 이게 뭐지 싶었는데 어쨌든 그냥 잘 봤어요. 영어 듣기는. 그러니까 그 정도의 변수는 있을 수 있어요. 모든 고사장이 다 듣기 그 음질이 좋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스피커 차이도 있고 그 정도 변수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이 변수도 있었는데 이제 영어 때 빈칸을 풀잖아요. 31번 빈칸을 푸는데 아니 그때 제가 원래 좀 비염이 있거든요. 아니 콧물이 나는 거야. 아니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하게 나는 게 아니라 좀 많이 났다가 또 애매하게 났다가 막 그렇게 되니까 이거를 근데 그때 당시 휴지도 없었고 코는 풀고 싶은데 그렇다고 화장실을 가야 될지도 너무 고민되고 그래서 그것도 고민도 하고 그러다 결국 갔다 왔거든요. 근데 그래서 제 기억상 원래 빈칸 저 한 2분 30초 정도면 푸는데 2분에서 2분 30초면 푸는데 거기서만 거의 5분을 썼어요. 집중이 하나도 안 되더라고.
그래서 사실 작년 영어가 좀 아쉽습니다. 작년 영어를 이제 제가 최근에 다시 풀어봤는데 만만치는 않은 시험이었어요. 분명히 유기적으로 잘 붙여 읽어야 되고 순서였나? 순서도 하나 어려웠던 것 같고 빈칸도 선지가 만만하진 않았거든요. 기본적으로 멘탈을 꽉 잡고 유기적으로 딱 붙여 읽고 맥락 파악하고 뭐 관계 파악하고 그래야 되는 시험이었는데 이제 거기서 콧물 이슈 정말 변수죠. 그러니까 그런 변수가 기본적으로 있을 거라 생각하고, 아, 내가 시험 도중에 콧물이 나오면 어떡하지? 약간 뭐 이런 것, 이 정도 변수는 있을 수 있으니까 좀 기본적으로 있을 거다 생각하고 미리 좀 대책 같은 것도 오늘 뭐 집 공부 어차피 안 되시면 이제 그런 것도 좀 생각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작년에 수능을 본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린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뭐 뉴스 보면 막 그냥 전자시계, 그러니까 디지털 시계가 아닌데도 뭐 시계 압수해 갔다는 것도 있고, 뭐 시험에 1분 종 일찍 쳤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감독관이 이상했다 이런 뭐 영어 듣기 푸는데 뭐 독해 같이 풀었다고 뭐 말한 뭐 감독관도 있다 뭐 이런 별의별 뉴스가 많이 나오잖아요. 뭐 그 정도 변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일단 하시고, 만에 하나 있더라도 그냥 모르겠다. 그런 상황을 겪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그냥 아 그렇구나 라고 그냥 좀 넘겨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거기서 감정 소모하면 남은 시험도 다 와르르 무너집니다. 네. 어쨌든 빌런이랑 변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한 태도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끝까지 가봐야 안다 이거든요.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건 그냥 수능을 떠나서 이제 정말 중요한 삶의 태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대부분 시작이 반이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동의? 어쨌든 그것보다는 마무리가 반이다가 맞는 것 같아요. 대부분 시작은 하는데 마무리는 못하죠. 단적으로 이제 제가 재수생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주변 알고리즘에도 많은 유튜버들이 있었습니다. 초보 유튜버들이 있었는데 지금 다시 다 찾아보면 대부분 계정을 지웠거나 포기했어요. 저는 끝까지 왔어요. 그 뭐 7,000명이 뭐 직접 해보시면 알겠지만 뭐 그렇게 쉬운 결과는 아니에요. 어쨌든 결과를 떠나서 마무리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일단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그 생각보다 다들 끝까지 안 하기 때문에 끝까지 하면 결과가 의외로 잘 나와요.
뭐 시험을 봐도 좀 망한 것 같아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생각보다 점수가 잘 나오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저도 어제 또 그런 경험을 했고 사문을 푸는데 어쨌든 이제 그냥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끝까지 해보라는 겁니다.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그냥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막 조언 드리는 것도 막 그냥 학교 선후배 느낌의 그냥 아니면 친한 친구들끼리 그냥 그 정도 조언을 생각하는 건데 왜 이렇게 다들은 아니죠. 그러니까 그 길부의 사람들이 안 입곱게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냥 끝까지 내일 수능도 열심히 끝까지 하다 보면 분명히 아 이거 망한 것 같더라도 한두 문제 더 맞출 수 있고요. 정시 써보시면 알겠지만 한두 문제로 정말 대학이 바뀝니다. 대학이 바뀌고 과가 바뀌어요. 한두 문제로. 그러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내일 뭐 당장 내일 아침에 국어가 어렵더라 하더라도 그냥 나 찍은 거 다 맞췄어 하고 그냥 끝까지 제2 외국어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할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내일 제2 외국어 볼지는 뭐 상황 봐서 어쨌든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 이제 수능 마음가짐 영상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 유튜브 이야기 그리고 작별 인사까지 해 하보 아, 왜 말이 꼬이지? 너무 오래 말해서 그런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2월 25일에, 작년 12월 25일에 첫 영상 올렸는데요. 매주 한 주도 빠짐없이 꾸준히 영상 올렸고 결론적으로 7,000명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쉽지 않았죠. 우선 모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불꽃 패밀리들 수능 화이팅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강민철 선생님, 현우진 선생님, 김성원 선생님, 그리고 메가스터디 관계자분들, 제 재수생 공부량 영상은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캐스트 올리는 것들은 분명히 보셨거든요. 네, 그분들도 지금 제 감사 인사를 안 듣고, 몰라, 듣고 계실라나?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광고 제안해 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또 제 가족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또 매번 이제 댓글 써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구독자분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0살의 내 자신, 정말 수고했고 이렇게 고생시켜서 정말 미안하고, 그리고 끝까지 열심히 공부든 유튜브든 뭐든 마무리 잘 해줘서 정말 고맙다.
아, 울컥하네. <laughs> 어쨌든 모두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안 될 거라고 한 사람들 정말 많았어요. 제 주변에서도 뭐 공부든 목표든 뭐 유튜브든 뭐든 안 될 거라고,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좀 간접적으로 까는 사람들도 있었고, 근데 그렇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또 구독자들이 많다 보니까 댓글도 한 달에 몇백 개씩 달리는데, 그럼 이제 악플도 뭐 몇 개씩 있죠, 종종. 그럼 뭐 안 될 거라고 악플로도 많이 받았는데 됐잖아. 이렇잖아요. 뭐, 그러니까 그냥 열심히 했어요. 그냥 안 될 거라고 말한다고 해서 거기서 포기를 할 수 없죠. 생각보다 남들은 남을 평가할 때 굉장히, 그러니까 본인의 좁은 시야를 가지고, 그리고 또 남들의 정말 일부분인 뭐 그런 결과나 그런 것들만 조금 보고 좀 과하게 판단합니다. 그런 것들 너무 신경 쓸 필요 없고 그냥 결과로 증명하면 되고요. 그리고 또 그런 사람들 특이 결과로 증명해도 잘 인정 안 해줘요. 그리고 또 그냥 까죠. 뭐 단적으로 제가 뭐 채점 영상 올렸을 때도 그냥 뭐 그냥 까던데? 그래서 뭐 결과로 증명하는 것도 사실 의미 없습니다. 그냥 무시하면서 열심히 하면 되고요. 뭐 그런 사람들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고요. 어쨌든 이겨냈습니다. 내일 수능도 잘 이겨내고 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정말 유의미한 1년이었습니다. 재수 정말 생각보다 힘들긴 한데 1년 정말 빨리 가고요. 약간 여러 가지 면에서 일단 뭔가 오래 앉아서 오랫동안 몰입하고 집중하는 힘, 그런 것들을 좀 기를 수 있고, 그리고 그냥 굉장히 고농축 1년이에요. 그냥 뭔가 하나에 딱 집중해서 이렇게 하나를 꾸준히 매일 열 몇 시간씩 꾸준히 파내는 게 그냥 정말 그냥 유의미한 것 같습니다. 결과랑 상관없이. 어쨌든 정말 알찬 1년이었고, 내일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자신 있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자신 있고요. 내일 이제 수능과 잘 이별하고 오겠습니다. 좀 시원섭섭하네요. 뭐 수능이랑 한 2년 정도 사귄 느낌인데 내일 약간 2년 동안 사귄 연인에게 이별 통보하러 간 느낌이거든요. 좀 시원섭섭하네.
네, 어쨌든 이별 잘하고 오겠습니다. 수능 다신 보지 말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으로 제 유튜브는 어떻게 될지는 좀 수능 끝나고 좀 고민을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일단은 그냥 드라마 16부작 끝났다고 생각을 하십시오. 시즌2로 돌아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게 끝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작별 인사가 될진 모르겠지만 일단 인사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외로운 재수생활 그래도 유튜브라는 이런 생산적인 취미 덕에 전 슬럼프는 없었다고 봅니다. 슬럼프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었고요. 뭐 중간에 힘든 일들은 있었지만 뭐 누구나 다 사연은 있거든요. 누구나 다 힘든 일들은 있기 때문에 전 어쨌든 이 유튜브 덕에 잘 마무리했던 것 같고요. 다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그냥 모르겠네요. 좀 울컥하네요. 우는 건 아니지만 그냥 약간 고등학교 졸업식 같네요. 좀 뭔가 이상한 느낌이. 어쨌든 다들 정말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이렇게 20분이나 이야기했네. 너무 오래 이야기해서 여기까지 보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 혹시라도 여기까지 보고 계신 분이 있더라면 내일 수능 슈퍼초 대박 나실 겁니다. 제 영상 열심히 봐주셨으니까. 어쨌든 정말 다들 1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네, 내일 정말 수능 잘 보고 오도록 합시다. 정말 제 영상 봐주셔서도 정말 감사드리고, 그냥 모든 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다 댓글로 이제 화이팅 써주시는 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 그냥 다 감사드립니다. 네, 제 마지막 재수생 공부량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